안녕하세요. 김세룡 논술의 김세룡입니다. 오늘은 논술의 기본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 텐데요. 우리가 접근하려고 하는 것들이 바로 대입 논술인데, 이 대입 논술은 다 제시문을 바탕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게 지금의 상황입니다. 어, 그런데 이러한 제시문들 또한 일종의 논술이라는 것 혹시 알고 있으신가요? 논술에 대한 기본 개념들을 알게 되면 우리가 어떻게 써야지 논술을 하는 것인지 잘 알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제시문들을 잘 이해할 수 있고 분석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논술이란 무엇인지 한번 이야기를 해봅시다. 일단 논술이란 항상 어떤 주제가 있습니다. 어떤 주제에 관한 글쓴이 자신의 의견을, 의견은 다른 말로 하게 되면 생각이라고 할 수 있고요. 우리가 많이 이야기하는, 논술에서 많이 이야기하는 주장이 곧 바로 이 의견을 뜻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 의견을 쓰는데 그냥 쓰면 논술이라고 하지 않고 바로 논리에 입각해서 썼을 때 논술이라고 부릅니다. 즉, 논술에는 반드시 주제가 있다. 그리고 그 주제에 대해서 글쓴이가 나름의 의견을 가지고서 쓰는데 논리에 입각해서 쓴다. 그러면 도대체 글쓴이는 왜 이 주제에 대해서 타인의, 아, 자신의 의견을 논리적으로 쓰려고 하는 것일까? 여기에는 나름의 목적이 있습니다. 그 목적이란 바로 타인을 설득하는 것. 그러면 타인을 설득한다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것을 의미할까요? 바로 그 주제에 관한 글쓴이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생각을 바로 상대방이 또는 제삼자 또는 독자가 동조하게끔 또는 받아들이게끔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설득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런 설득을 하는 방법에 논술의 특징이 있습니다. 사실 자신과 같은 생각을 갖게끔 만드는 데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맛있는 것을 사줄게. 나와 같은 생각을 하지 않을래? 또는 내가 이야기하는 대로 생각하지 않으면 너는 지옥 갈 수 있어. 이렇게 협박할 수도 있고, 또는 자신의 어떤 매력을 이용해서 자신과 같은 생각을 상대방이 하게끔 하는 이런 방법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하지만 논술은 이런 것들이 아니라 바로 논리에 입각해서 상대방을 설득한다는 데 그 특징이 있습니다. 논리란 주장하다 논자의 이치리자, 즉 이치에 맞게 주장하는 것인데요. 여기에는 전제가 있죠. 우리가 이치에 맞게 주장을 했을 때 이 상대방 또한 그러한 이치를 이해할 수 있는지 없는지 이것이 중요한데요. 이러한 이치를 이해하는 능력을 우리 논술에서는 뭐라고 부르느냐? 두 글자로 이치 이자에 성질 성자를 써서 이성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옛말에도 쇠귀에 경읽기라는 말이 있듯이 아무리 좋은 이야기를 하더라도 그걸 이해할 수 없는 짐승들에게 이야기를 하면 소용이 없다라는 것처럼 역으로 어떤 상대방을 설득시키기 위해서 이치를 이야기하기 위해서도 상대방 또한 이치를 이해할 수 있는 어떤 이성적인 사고 능력들이 밑바탕에 깔려 있어야 된다는 거죠. 물론 주장하는 사람 또한 당연히 이런 이성을 갖추고 있어야 되겠죠. 다만 이 둘의 차이는 이 사람은 먼저 깨달은 사람, 이 사람은 좀 나중에 깨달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죠. 물론 이건 어디까지나 교과서적인 개념으로 실제 우리가 접하게 되는 많은 글 속에서는 어, 글쓴이들이 꼭 이성에 입각해서만 글을 쓰는 것은 아니죠. 마찬가지로 독자들 또한 이성에 따라서만 마음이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어떤 감정적인 측면들도 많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글쓴이들 또한 이성적인 측면과 함께 감성적인 측면들도 섞어서 이야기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자신들이 생각하는 이치에 맞게 이치를 내세워서 주장을 한다는 것, 이게 바로 논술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면 도대체 이치란 무엇일까? 논술에서 이야기하는 이치란 크게 두 가지라고 볼 수 있어요. 하나는 객관적 원리로서의 이치를 이치라고 부르는데요. 객관적 원리, 객관적이라는 것은 제삼자가 바라본다라는 이런 의미죠. 나, 나나 당사자가 아닌 제삼자가 바라보더라도 변치 않는 그런 원리들, 대표적인 게 바로 자연법칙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우리가 아무리 인정하고 싶지 않다 하더라도 질량을 가진 물질들은 중력을 가지고 있고 이 중력에 따라서 여러 가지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은 우리의 의지하고는 상관없이 객관적으로 존재하는 사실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런 거에 입각해서 주장을 했을 때 그 글쓴이의 주장은 나는 객관성이 있어, 또는 현실성이 있어, 또는 이치에 맞아 라고 부르게 되죠. 하지만 우리가 접하게 되는 논술의 제시문 속의 필자들은 음, 뭐 소크라테스나 플라톤이나 공자와 맹자 또는 가까운 이황이나 이이 또는 데카르트, 그러니까 수천 년 전 사람들부터 어, 몇백 년 전의 사람들까지 과거의 사상가들이나 지식인들의 글들도 많이 실려 있습니다.
그럼 오늘날의 과학적 지식과 당시의 과학적 지식, 즉 객관적 원리에 대한 지식들 중에서 어느 시대가 더 많이 축적되어 있을까요? 어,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바로 현재의 과학적 지식이 더욱더 많이 축적되어 있죠. 이런 점에서 오늘날 과학에 입각해서 과거의 어떤 위대한 지식인이나 사상가들의 글을 접하다 보게 되면 그들이 내세우는 객관적 원리에 대한 생각들이 과학적이지 않고 또 우리의 어떤 수학적인 어떤 계산이나 이런 거하고 부합하지 않는 상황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가 제시문을 읽을 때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할까요? 맞습니다. 비판적인 태도에 입각해서 제시문들을 살펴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과거의 위대한 지식이나 사상가들의 글들이 아무리 위대하다 하더라도 어, 오늘날의 이 과학적 관점에서 봤을 때는 사실이 아닐 수도 있고, 역으로 어, 그 당시에는 사실이 아니라고 여겨졌던 것들도 지금의 과학적 입장에서 봤을 때는 사실일 수도 있죠. 이런 점에서 우리는 항상 오늘날의 과학적 지식에 입각해서 당시에 어떤 논, 그 주장하는 사람들의 이치들이 실제 이치에 부합할 만한가 아닌가를 좀 따져보려고 하는 노력들이 필요하고요. 또 하나는 어, 그 당시에 사람들의 주장이 비록 당시의 어떤 과학기술상의 어떤 발전의 제약에 의해서 사실에 부합하지 않다 하더라도 무조건 배척하기보다는 이들은 왜 이러한 것들을 진리라고 믿었을까? 이거에 대해서 당시의 어떤 지식의 발전 수준이라든지 또 사회적 상황이라든지 또 그 주장하는 사람들이 처한 상황이라든지 하는 것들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살펴보려는 노력들 또한 필요하겠죠. 아무튼 이런 객관적인 원리란 실제로는 그럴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즉 누구의 생각이다? 글쓴이의 객관적 원리에 대한 생각이라는 점 여러분들 잊지 말아야 됩니다. 다음으로 이치라고 했을 때에는 보편적 가치를 이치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보편적이란 널리 퍼져 있다라는 뜻이죠. 가치란 소중하다, 귀중히 여기다, 필요하다 할 때 쓰는 어떤 단어인데요. 이때 보편적인 시공간적이라는 말이 생략되어 있다고 보면 돼요. 시간적 보편성을 지녔다라는 얘기는 언제 어디에서나 나타난다. 즉 천년 전에도 나타나고 백 년 전에도 나타나고 현재에도 나타난다. 공간적 보편성을 지녔다라는 얘기는 여기에서도 나타나고 다른 지역에서도 나타나고 아프리카에서도 나타나고 유럽에서도 나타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언제 어디에서나 사람들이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보편적 가치라고 부르죠. 여기에 가장 대표적인 것들로는 어떤 정의 또는 이익, 또는 아름다움, 뭐 이런 것들을 예나 지금이나 많은 사람들이 소중하게 여기는 가치라고 부르죠. 이런 거에 입각해서 주장을 했을 때 그 사람의 주장은 타당성이 있어, 또는 정당성이 있어, 또는 이치에 맞아. 즉 이치라고 했을 때는 이런 객관적 원리로서의 이치와 어떤 가치로서의 이치, 이 두 가지가 좀 구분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흔히 쓰는 이유라는 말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이유라는 말의 뜻은 이치 리자의 말미암 유자인데, 어떤 사람의 생각이 어떤 월, 어떤 이치에서 비롯되었는가, 이 중에 객관적 원리에서 비롯된 것일 수도 있고 보편적 가치에 대한 생각으로부터 비롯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구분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게 바로 논술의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럼 도대체 이익이란 무엇이길래 예나 지금이나 사람들에게 소중하게 여겨질까? 물론 이익에 대해서는 정말 다양한 것들이 이익이 될 수 있죠. 우리가 돈을 벌었을 때도 이익이 생겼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또는 어, 어떤 좋은 집이 생겼을 때도 이익이라고 하고, 또는 맛있는 음식이 생겼을 때도 이익이 생겼다라고 얘기를 하죠. 논술에서는 이런 개념들에 대해서 보다 좀 근본적인 측면에서 접근을 하게 되는데요. 이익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이라고도 볼 수 있죠. 그럼 왜 이러한 이익이 필요한가? 우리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아프리카 사람들도 아시아 사람들도 유럽 사람들도 생명을 지닌 존재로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외부의 물질적인 에너지, 자원들을 필요로 한다는 점에서는 다름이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옛날 사람들에게도 이익은 필요하고 오늘날 사람들에게도 이익은 필요한 거라고 할 수가 있겠죠. 또한 미, 우리가 일상에서 이 미, 아름답다라는 개념들을 많이 사용하죠. 이에 대해서도 정말 다양한 사람들의 다양한 견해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다 틀린 말이 아닐 수 있죠. 어, 그러면 보통 우리가 이야기하는 미란, 가장 많이 지금 이야기되는 미란 뭔가? 어, 여러분들이 자주 사용하는 미에 대한 개념, 보통 어떤 즐거운 느낌을 주는 현상 또는 즐거운 느낌을 주는 자극, 이런 얘기들을 많이 쓰죠. 좀 더 넓은 의미로는 어, 우리의 어떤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모든 현상을 미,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죠. 예를 들면 영화만 하더라도 즐거운 느낌을 주는 영화도 있지만 어, 공포스러운 영화들도 있죠. 겨우 여름에 자주 나오는 공포 영화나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뭐 두려움을 느끼기도 하고 불안함을 느끼기도 하는데, 어, 이럴 때 우리는 공포미 이런 표현을 쓰기도 하죠. 더 넓은 의미로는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이 가지고 있는 어, 다른 존재에 대해서 자극을 주는 그런 특징을 미라고 부르기도 하죠. 그리고 이러한 미를 느끼는 특성을 뭐라고 부르냐면 느낄 감자를 써서 감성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러한 감성들이 생명체에게 진화되는 이런 과정들 속에서 이 생명체들은 저마다 감각기관들을 발달시키게 되는데요. 이런 감각기관들을 통해서 우리는 외부의 자극을 수용을 하죠. 진화론적 관점에서는 이러한 감각기관들의 진화의 경향성들이 대체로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자극에 대해서는 즐거움을 느끼고, 반면에 살아가는데 도움이 되지 않는 자극에 대해서는 불쾌를 느끼는 방향으로 진화해오는 경향성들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뭐 그 이유는 조금만 생각해봐도 알 수 있겠죠. 우리가 생존에 불리한 환경에서 오는 자극, 예를 들면 뜨거운 불이라든가 또는 엄청 차가운 그런 그 얼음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즐기다 보게 되면 살아남기가 어려울 수 있겠죠. 살아남지 못하면 결국 자기와 비슷한 유전자를 후손들에게 전달할 가능성도 줄어들게 되겠죠. 이런 것들이 오랜 시간 동안 지나오는 과정들 속에서 대체로는 어, 생존에 유리한 환경에서 오는 자극에 대해서 쾌를 느끼는 이런 어떤 감각기관을 지니도록 진화해오는 경향성들이 있다. 하지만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니다 라는 게 오늘날 많은 사람, 많은 학자들의 견해이기도 한데요. 그러면 정의란 또 무엇인가? 음, 뭐 정의란 무엇인가라는 이런 책도 있는데 그 책을 보면 상당히 두껍습니다. 이 얘기는 이 정의에 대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의 다양한 견해들이 있다라는 얘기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런 수많은 견해들 속에서 좀 공통된 부분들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앞에 살펴봤던 이 이익과 미라고 하는 개념과 뗄래야 뗄 수가 없는데요. 우리가 혼자 살아간다라고 하면 자기의 살아가는데 도움이 되는 것 또는 자신에게 즐거움을 주는 미 또는 현상들만 추구하면 될 텐데, 우리는 여럿이 함께 살아가니까 여기까지. 어, 오늘은 우선 여기까지 진행하는 걸로 합시다.
음,
안녕.
너무 오래 하면 안 보더라.